안녕하세요, 꼬끼오박사입니다. 오늘도 꼬끼오 박사의 맛있는 프랜차이즈 따라잡기 특집 제3편으로 BHC의 대표 메뉴 뿌링클 치킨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생각보다 뿌링클 파우더가 만들어지는 과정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았는데요. 사실 들어가는 원료가 단순하기는 해 만드는데 큰 어려움은 없었습니다. 그래도 만드는 과정에 다양한 원료가 필요하니 직접 만드시기보다는 혹시라도 자신만의 뿌링클을 만드실 때 참고 정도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뿌링클 분말은 우리가 아는 양념 감자 시즈닝에서 변경되어 온 것이니 오늘 레시피에서 카이엔 페퍼나 가람 마살라 같은 특이한 시즈닝을 넣으면 독특한 시즈닝을 만들어줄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출발해 보겠습니다. 슝슝슝!
치킨스쿨.
재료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분당입니다. 흔히들 알고 계시는 슈가 파우더인데요. 온라인에 검색하시면 쉽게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두 번째는 치즈 분말가루입니다. 파마산 치즈와는 다르게 입자가 곱고 맛봤을 때 치즈 느낌이 강하게 나는 분말입니다. 혼동하지 마시고 반드시 치즈 분말가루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양파가루와 마늘가루도 준비해줍니다. 어니언 시즈닝의 경우 양파 비율을 좀 더 높여주시면 됩니다. 풍미와 분말의 부드러움을 위해서 분유도 준비를 해주겠는데요. 전지분유와 탈지분유를 같이 섞어 사용해 주셔야 합니다. 전지분유는 밴딩 밀크로, 탈지분유는 유미락으로 대체해 쓰셔도 됩니다. 분당 자체가 설탕이니 단맛을 낮추고 고소함을 높일 때는 분유의 비율을 좀 더 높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소금과 미원으로 간을 맞춰줍니다. 헥사나이즈로 감칠맛을 더해줍니다. 분말 유크림과 덱스트린의 경우 시중에 나와 있는 크림소스 분말로 대체해줍니다. 자, 1차 분말이 완성되었습니다. 이 상태로만 먹어도 뿌링클 분말의 맛이 굉장히 비슷하지만 부족한 향과 색상을 잡아 완벽한 뿌링클 파우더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향을 위해 치즈향과 버터향을 첨가해줍니다. 각각 에센스나 후레바로 검색하시면 구하시기 쉽습니다. 조금씩 넣어서 파우더에 향을 입혀줍니다. 오레오리진 파프리카를 넣어 색상을 맞춰줍니다. 뿌링클은 좀 더 노란빛을 띠는데 치자 황색소를 넣어주면 좀 더 노란 빛깔로 맞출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파슬리 가루를 넣어주면 뿌링클 파우더 완성! 다음으로 뿌링클 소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를 아래 비율대로 섞어주시면 완성됩니다. 자, 치킨에 뿌링클 파우더를 섞어주시고 뿌링클 소스와 함께 곁들여 주시면 맛있는 뿌링클 치킨이 완성! 정말 맛있으니 꼭 한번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